자, 차파는최부장입니다. 오늘은 이 택배 상자가 왔는데요. 어떤 택배인지 한번 언박싱 한번 해보겠습니다. 뉴모닝이고 최진우라고 되어 있는데요. 최진우는 저고요. 뉴모닝은 얘입니다. 이번 차량의 상품화를 하면서 테일 램프가 깨져 있었습니다. 당연히 안쪽에는 테일 램프가 들어가 있겠죠. 아하, 네. 이게 왜 비싼가 생각했더니 뾱뾱이 값이 <laughs> 더 많이 든 거 아닙니까? <laughs> 이게 중고 테일 램프거든요. 자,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자, 여기 있는 거 똑같죠? 근데 왜 바꾸느냐 보면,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습기가 차 있고 밑에는 물이 고여 있죠. 이거를 수리하는 방법이 여기를 저 안쪽을 뚫어서 물을 빼내고 습기가 더 이상 안 차도록 만들어도 되는데, 어차피 안에 부식이 되기 때문에 새 테일 램프를 구해왔습니다. 요거 한번 장착해 볼게요. 물이 찰랑찰랑 합니다 지금. 자, 뒤에 보고 이거 다시 안 기어 들어가게 하고 핀수 확인해서 꼽았고, 자, 불이 들어오나 볼까요? 깜빡이 들어오고요. 자, 브레이크 등 들어오나요? 후진 등은요? <laughs> 잘 안 보여서 우선에 깜빡이만 한번 확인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테일 램프 교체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차파는최부장입니다. 오늘도 저희 유튜브 채널에 방문해주신 구독자님과 시청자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차량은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을 소개시켜드릴 차량인데 옆에 있는 대한민국 대표 경차인 모닝 차량입니다. 모델은 뉴모닝이고요. LX 블랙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연식이 2011년형이고 2010년 11월에 등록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가 15만 2,000km 주행했고요. 사고 부위가 본네트 휀다 교환이 있고 뒤에 백판넬이 교환되어 있습니다. 리어 패널이죠. 리어 패널은 범퍼를 지지해주는 지지대 같은 역할을 하는데요. 트렁크는 교환되어 있지 않고 리어 패널만 단순 교환이 있지만 리어 패널은 뼈대 부분으로 속하기 때문에 유사고 판정을 받은 점 참고해 주시고요. 사고 이력 조회도 해봤는데 옆에 보시면 용도 이력은 없고요. 침수, 전손, 도난 피해도 없었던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좀 특이하게 지금까지 1인 차주 차량입니다. 소유자 변경이 없었고요. 내차 피해는 이번 사고로 인해서 약 200만원 정도의 내차 피해 가액이 잡혀 있습니다. 그렇게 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차량 판매 금액은 230만원으로 책정해 봤는데요. 은색인 점과 주행거리가 15만 킬로, 또 뒤에 리어 패널 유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약간 시세보다 낮게 책정을 해봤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요. 다음 영상으로는 하체 점검과 소모품 상태를 확인해 볼 건데요. 제가 매입한 차량은 수리해서 판매를 하죠. 이번 차량도 수리할 부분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체 수리하고 이것저것 도색도 하고 해서 상품을 다 만들었습니다. 도색도 좀 많이 했습니다. 자, 그런 영상들을 준비했으니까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차파는최부장이 구입할 수 있게 도움드리겠습니다. 자, 차파는 최부장의 뉴모닝 리뷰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제가 매입한 차
다 수리 다 한 거죠. 반바, 뒷반바 새로 칠했네.
칠은 다 해놨어요. 칠이 6번인가?
칠 깨끗하네. 잘했네, 이번에는.
아니에요, 더러워요.
아유, 뭐, 이 정도면 됐지, 뭐. 아유.
자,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뉴모닝이고요.
네.
자, 뒤에부터 사고가 있죠.
있네요. 아하.
아하.
바꿨네요.
네.
뒤에서 빵 하긴 했는데, 요 백판이에요, 백판.
빵. 네.
여기하고, 요 밑에 바닥 살짝 먹었네요.
그렇죠.
예, 판금 다 했어요. 요 불때 들어간 거 보이죠, 여기. 크게 뭐 먹은 건 아니고요.
네.
요까지도 안 먹었고, 요 입구 요거 조금 먹었네, 그죠?
그렇죠. 그렇죠.
요만큼.
네.
예, 이쪽은. 자, 거의 안 먹었어요.
아, 이쪽,
이쪽으로 받쳤네요, 이쪽으로.
그렇죠.
예, 이쪽으로 받쳤는데, 크게 뭐 우려할 만한, 예, 그런 사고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모닝은 살짝만 받쳐도 뒤에 백판 바꿔야 돼요.
뭐, 없으니까요.
<laughs> 타이어 좋네요. 쇼바 괜찮고요.
아, 네. 네.
아, 쇼바 괜찮고요. 예, 타이어 좋아요.
네.
타이어 아직 많이 남았어요. 뭐, 모닝은 간단하거든요. 스프링 하나밖에 없고, 다른 거 아무것도 없어요. 쇼바 있고, 차 그냥 덜렁 떨어져. <laughs> 자, 머플러 새 거네요.
네.
깨끗해요.
로고 없고요.
예. 차체 전반적으로 깨끗해요.
깔끔합니다.
아, 예, 깨끗해요. 자, 딱 봐도, 누유가 거의 없네요. 예, 깨끗하네요.
깨끗하네요.
지금 미션 쪽에는 아주 깨끗하고요.
네. 네.
토크로드, 미션 미미도, 아, 그림 나쁘지 않아요.
네.
요거는 한번 바꾸신 것 같네. 자, 필터도 보니까, 아, 필터가 깨끗해요.
아.
필터가 아주 깨끗해요. 지금 요런 주변에 요런 것들 전부 보면 오일 교환하면서 이렇게 흘러서 이렇게 묻은 거예요.
네. 저걸 돌려서 빼면은 흐르죠?
네네, 예, 허하면 열로 쫄쫄쫄 흐르죠, 그죠?
그쵸?
이렇게 요거고, 이제 이 오일팬 자체에서 새는 거는 지금 안 보여요.
응. 네.
블록 쪽에는 안 새요.
네.
블록은 아니니까.
나중에 쟤네 떼고 한번 더 올게요.
떼면서 한 번 더 예, 찍으러 오세요.
네네.
찍으러 오셔야 될 것 같고. 자, 등속 조인트도 깨끗한데, 아하, 이거 등속 조인트 이거 있잖아, 이거. 이거 있잖아, 이거.
이거, 라세티 프리미어에서 봤던, <laughs> 아니, 그 상황이랑
이거 있잖아, 이거. 아하, 이거 있잖아, 이거. 아, 이 고무가 이제 다 이제 갈라지는구나.
완전 똑같죠?
예, 완전 똑같네. 이게 지금, 안 찢어져 보이지만 이게 거의 금이 갔어요, 지금.
네. 그죠?
터지기 일보, 폭발하기 일보 직전.
아니, 브리쇼도 좀 날렸어.
예, 여기도 지금 조금 날렸어. 여봐, 나오죠?
맞네.
야, 이거 어쩔까?
수리를, 양쪽 조인트를 바꿔야 되나요?
아, 이거 좀, 아, 이건 좀 더 타도 되겠지만, 이건 좀 더 타도 되겠는데, 차부장님.
네.
근데, 아, 이것도 안 좋네. 이 고무 한번 봐봐, 이거. 이 째진다, 이거. 이거 지금 갈라지죠?
아,
아, 이 피곤한데, 이거는 거의 비싸지는 않을 건데, 그래서 바꿔줘야 될 것 같은데.
두 개 교체.
교체해야 될 것 같아요, 차부장님.
네.
요거하고, 제네레다 지금 판정 받았죠? 사망 판정.
네. 제네레이터 사망됐죠, 지금.
예, 제네레다 사망됐으니까 제네레다 바꾸고.
네.
그다음 벨트는 보면, 벨트는 깨끗해요. 새 거예요.
오케이.
예, 벨트는 그냥 그대로 쓰고, 제네레다, 그 다음에 두 쪽 조인트 양쪽.
네. 오케이.
예, 그 다음에 타이어는 아직 깨끗해요.
야, 앞뒤로 타이어 좋네요.
예, 예. 아, 괜찮아요.
네.
엔드는 괜찮고, 링크도 지금 봤을 때 거의 나쁘지 않아요.
네.
지금 거의, 예, 깨끗해요.
네.
링크도 바꾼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아, 예.
네. 너무 왔다 갔다 하지 마세요. <laughs>
<laughs> 이거는 이제 바꾼 지 얼마 안 됐지만 큰 돈 안 들어가니까 했는데, 등속 같은 경우에는 이 좀 있으면 완전히 뻑 터져요.
네. 네.
엉망진창 될 거거든요.
그렇죠.
여기는 조금씩 이제 벌써 날리기 시작했고, 그죠?
자, 네, 바꿉시다.
어쩌겠습니까? 바꿔주십시다.
네.
<laughs> 라이닝 한 60% 정도 남았어요.
오케이.
예. 괜찮아요. 이 배터리 자체는 좋은데 충전을 제대로 못 시켜주는 거죠.
네. 그렇죠.
예, 배터리 제네레이터 전기가 잘 안 나와서. 다른 부분은 지금 눈으로 봐도 물 새는 데는 안 보여요.
우선은 안 보이고요. 이게 브레이크에 그 보충을 했나? 일부러 이건 보충을 한 것 같아요. 안 그러면 저렇게 안 올라와요. 예, 외벨트는 아직 글자가 선명하게 색으로 남아 있어요.
네네.
다 지금 벨트는 다 바꿨어요.
네.
예, 소리가 나서 바꾸셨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로칸 카바도 오일 새는 데가 없어요.
없네요.
예. 엔진오일 한번 볼게요. 아, 엔진오일은 아까 그랜저보다는 낫네요.
<laughs> 아, 네.
<laughs> 자, 오일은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네. 미션 오일.
예. 깨끗해요. 예, 깨끗해요. 오일. 자, 보세요. 다른 건 뭐 크게 문제 없고요. 물, 아까 제가 이 라인 보시면, 예, 나바우스 이런 거 다 물 작업을 한번 하셨어요.
라바우스.
그 밑에도 보니까 작업을 좀 한 게 보이니까, 뭐, 물 쪽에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기록 처리했네요. 네. 네.
지금 뭐 교환하는 동서전이 두 개 하고, 그 다음에 제네레이터하고 교환하고, 뭐 나면 뭐 크게 뭐 문제 없이 잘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사장님, 이게 타이밍 체인이 아니고 타이밍 벨트죠?
아, 이 벨트입니다.
벨트 타입이면 나중에 제네레 바꾸면서 벨트 한번 확인.
예. 아, 예, 이거 하면서 지금 이거 앞에 커버를 까야 되거든요.
네.
이 커버를 여기서 바로 깔 수도 있어요.
그렇죠.
나중에 까면서 제가 이거 풀어 놓을게요. 그때 한번 오세요.
네, 풀어놓고. 아, 사장님, 요거 모닝에 교체한 부품들이죠.
네. 네, 제네레다고요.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전기가 아마 코일이 아마 꺼내졌던지 그런 것 같아요. 예, 전기를 생산을 못해서, 예, 이거 바꿔놨고요.
네. 네.
동속 조인트, 여기 운전석, 조수석 쪽인데, 요 놈이 이제 튀어나와서 보면 다 갈라졌죠.
그렇죠.
여기 자세히 보시면.
네, 맞아요.
예.
네.
그래서 요 바꿨고, 요거 반대편의 거는, 운전석 거는 지금, 예, 이게 이너 쪽인데, 이거 보세요.
네. 이게 이너죠? 네.
갈라졌죠. 보이죠?
바꿀만 하네요.
예, 그래서 최 부장님이 예방정비 차원에서 안 뜯었지만, 나오기 시작하잖아요.
그렇죠?
그죠?
맞아요.
예, 그러니까는 바꾸시라고 해서 바꿨어요.
네, 제가 또 확인해 달라는 게 저기 타이밍 벨트죠?
네. 네네, 타임벨트 교체 시기가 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해 달라고 하셨는데, 아직까지는 코가 빠지거나 뭐 크랙이 갔거나 하지는 않은데, 아직까지는 괜찮지만 그래도 시기는 왔어요.
네. 볼까요? 네. 이게 왜 중요한가요?
아, 이게 이제 엔진에서 피스톤이 돌잖아요. 그 흡기 밸브, 배기 밸브를 열어주고 닫아주고 하는 캠이 요 안에 들었어요. 그놈 캠을 돌려주는 놈이 요놈이에요. 요 풀리가 돌려주는데 요거랑 그 피스톤이랑
타이밍이 맞아야 되니까 그래서 타이밍 벨트라고 그래요.
아, 네네.
그게 잘못되면은 이제 코가 나가거나 하면,
가만히 있거나 하면 피스톤 올라오는데 밸브는 내려와 있고 하면 밸브를 치겠죠. 그렇죠. 그래서 걔를 바꿔야 돼요.
큰 작업이 될 수도 있겠네요.
네, 그죠. 엔진이 안 가죠.
근데 이거는 엔진 소리가 유독 조용한 것 같은데 떨림도 없고.
아, 이게 4기통짜리라서 그런 것도 있는데 다른 타사 차에 비해서 지금 상태가 상당히 좋아요.
네. 네네.
이 키로수가 우리가 몇 킬로죠?
16만 정도 됐을 거예요.
16만 정도 됐는데도 지금 엔진 소리가 상당히 조용해요.
네네.
네, 지금 제네레이터가 바뀐 거 보이죠?
아, 예, 예.
네, 새거 바뀐 거 보이죠?
색으로 바뀌었네요.
동속 조인트는 밑에서 보여드릴게요.
네. 네, 한번 보러 갑시다.
네, 위치가 새 거죠?
네네.
네.
요 지금 요만큼 흐른 거는, 미션 오일 흐른 거는 이놈을 빼게 되면 미션 오일이 조금 흘러요.
네. 네.
그래서 빼자마자 바로 팍 꽂아서 했는데도 불구하고 조금 흘러요.
아, 네네. 아, 그렇죠.
요건 제가 나중에 이거 닦아드릴게요.
네네.
반대편도 마찬가지예요.
이쪽에서 보는 게 훨씬 이쁘겠네요.
아, 네, 예, 반대편도 이쪽은 상관이 없고요.
네. 네, 그렇죠.
이쪽에 이제 미션 쪽에 자, 꽂히는 부분이 여기 약간 흘렀어요.
네.
그건 제가 뺐다가 박을 때 그때 약간 흘러요. 미션 오일이.
네.
지금 뭐 레벨은 다 맞으니까 신경 쓰지 말고 하시면 되고요.
아, 네네. 그렇죠.
제가 요거 씻어 드릴게요.
네.
네. 자, 제네레다 예쁘죠?
교체 다 됐네요.
네, 벨트도 좋고 한데 이 차는 이제 나중에 한 1, 2만 정도 타시다가 예, 타임벨트는 교체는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했습니다.
네.
네. 자, 이번에 230만원에 판매한 2011년형 15만 킬로 주행한 뉴모닝 차량입니다. 가장 먼저 보이는 게 이쪽에 조인트가 새 걸로 꼽혀 있죠. 자, 앞 타이어 상태 좋네요. 자, 외관 상태는 제가 도색을 많이 해놨기 때문에 외관 상태, 처음 외관 상태를 한번 비교를 하는 영상을 준비해 봤는데요. 자, 지금은 이렇게 도색이 잘 돼 있는데 처음에는 이러지가 않았습니다. 처음 영상 한번 보시죠. 예. 와, 요 밑에는 좀 심하네요, 맞죠? 자, 봅시다. 앞
지는 거고.
예, 지워져요? 아, 광택으로 날리고. 그럼 좀 찍어 바르면 되겠는데? 그죠?
이거 말고. 다 해야 되겠네. 잠깐만.
아, 앞 범퍼. <laughs> 네. 펜다까지. 한번 아, 예, 뒷펜다. 이렇게. 자, X표가 <laughs> 굉장히 많았죠. 자, 그렇게 해서 제가 도색을 깔끔하게 해서 이렇게 깔끔한 외관 상태를 볼 수 있습니다. 이거 새 차 아니야? 라는 의구심이 들 정도로 제가 깔끔하게 수리해 두었습니다. 키 on 한 상태에서 오, 스타트 좋습니다. 이 차량이 제네레이터를 교환했고 배터리도 함께 교환했습니다. 그래서 시동은 걱정 없이 걸립니다. 자, 주행거리는 15만 2613km 주행했고요. 옵션이요. 전동 조절 미러 있고요. 접이 미러는 없습니다. 운전석은 파워 윈도우 올라가는 거는 안 되네요. 자, 옵션이 없다 그랬죠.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있으면 뉴모닝은 옵션이 좋은 겁니다. 나머지 옵션은 뭐 내비 정도가 되겠죠. 자, 열선 시트 잘 들어오고요. 그 다음 CD가 읽히는 MP3가 되는 오디오가 함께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에어컨을 틀어 볼게요. 자, 2011년형이니까요. 위에 USB 포트, 아이패드, AUX 잭이 함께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게 없는 것도 있으니까 또 USB 포트 있으면 편하잖아요. 아래쪽에 기어 노브 있고요. 그 다음에 사이드 브레이크 되어 있습니다.
자, 앞좌석 실내 상태부터 우선 볼 건데요. 이렇게 깔끔합니다. 여기는 패브릭이고요. 끝에 많이 해지는 부분에는 가죽이 덧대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에는 언더 트레이가 있죠. 이렇게 물품 보관함이 있고요. 바닥에는 벌집 매트 장착되어 있네요. 자, 뒤쪽으로 가볼까요? 자, 뒤쪽도 마찬가지 콤비 시트로 이루어져 있고요. 패브릭과 가죽으로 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아래쪽에는 벌집 매트 역시 잘 장착되어 있고요. 뒤쪽에는 분리형 헤드레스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가죽 시트 상태는 굉장히 좋아 보이네요. 자, 이것으로 <laughs> 짧지만 뉴모닝 옵션 설명을 다 마친 것 같습니다. 빠진 옵션이 있나요? 잘 모르겠습니다. 자, 차파는 최부장의 뉴모닝 리뷰를 잘 보셨습니까? 이번 차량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이고 제가 수리도 다 완료했던 차량입니다. 15만 2000km라는 주행거리가 있기 때문에 타이밍 벨트 방식인 뉴모닝은 벨트로 한번 확인해 봤는데 앞으로 2만 km는 더 탈 수 있게끔 관리가 잘 돼 있었습니다. 그리고 앞에 문제가 있었던 양쪽 조인트는 교환을 해 두었고요. 시동이 잘 걸리지 않아서 초기에는 제네레이터만 교체를 했는데 후반에 배터리도 새로 교체를 해두었습니다. 앞으로 시동이 안 걸리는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차량 판매 금액 230만 원이고요. 자, 앞으로도 제가 매입한 차량들과 함께 주변의 시세보다 좀 저렴하고 가성비 좋은 차량들을 찾아서 유튜브에 올려드릴 건데요. 옆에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시고요. 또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제가 올려드린 중고차 매물을 바로바로 영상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 차량 편하게 보시고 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과 구독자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 드리겠습니다. 자, 차파는 최부장은 여기서 물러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